안녕하세요. 오늘은 SK바이오사이언스 주식회사 청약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? 거기서 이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왔습니다. 어제 날짜로 나왔고, 여기서 좀 중요한 내용 바뀐 것도 좀 살펴볼 게 있고 해서 그거를 같이 살펴보고, 그 다음에 그 목요일날 상장이 되니까 그 상장이 되면 어떻게 접근할지 그 전략도 한번 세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개별 종목을 가볍게 다루는 거는 좀 지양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뭐 이런 거 좀 올릴 생각은 원래 없었는데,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많이 청약을 하셨을 걸로 예, 그 예상을 하고, 저도 이제 청약을 당연히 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솔직히 분석을 해서 가치 투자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저같이 이제 그냥 청약을 해서 단순 시세 차익, 뭐 따상이나 따상상 뭐 이런 식으로 시세 차익을 노리고 바로 그 탈출해서 나오는 전략을 세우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가치 투자 측면에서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께는 오늘 영상이 좀 맞지 않을 수도 있다. 그거 참고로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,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을 제가 해드리려는 건 아니에요. 그거 좀 참고해서 영상을 같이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어제 날짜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나왔고, 요거 토대로 이제 그러니까 이게 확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날 상장되는 내용이 어떤 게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본점이 여기 있다는 것도 모르는 분들 <laughs> 많, 많으셨겠죠? 이런 거 홈페이지도 안 들어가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뭐 전화까지 해볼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예, 본인 돈이 들어가면 이 정도는 관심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, 뭐 어차피 시세 차익 노리고 그냥 잠깐 단타로 빠질 거면 뭐 상관없죠. 발행 개요는 뭐 이러이러하다 뭐 이렇게 돼 있고, 발행 총액이 뭐 이러이러 돼 있다. 이건 특별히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여섯 군데 인수기관이 있었다. 뭐 에스케이증권이 물량은 뭐 가장 적게 가져간 편이죠. 뭐 밑에 세 번째인데 그렇게 많이 가져간 건 아니니까 여기에 비해서 많이 마이너 하잖아요. 근데 <laughs> 얘네가 전산 장애가 있으면서 그것 때문에 실질적인 경쟁률은 얘네가 제일 낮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 점 엑스 주가 배정이 됐죠. 그 균등 배분하는 것도. 얘네가 균등 배분, 비례 배분 다 이제 수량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 눈치 싸움의 승자가 <laughs> 아이러니하게 전산 오류가 떴던 에스케이증권이 됐었다. 뭐 그런 말씀드리면서 보시면 뭐 우리사주조합, 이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. 청약 관련해서 말씀드릴 때 우리사주조합 쪽은 이제 법적으로 일정 비율을 줘야 돼요. 근데 대신에 그 물량들은 좀 혜택을, 세금적인 혜-, 그 혜택을 주는 게 있습니다. 대신에 일 년 동안은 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정도 일단 배정을 해주되 그 직원들이 이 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회사에서 이 정도 일단 배정을 해주되 얘네들이 뭐 직원 수가 적든가 아니면 직원들이 아 우리 회사 되게 안 좋은 회사야, 이거 우리 뭐 회사 주식 사봤자 의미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청약 수가 미-, 그 미달이 날 수도 있겠죠. 근데 바이오 쪽은 되게 이제 제조업이나 이런 쪽이랑 다르게 직원 수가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배정 수량에 비해서 청약 수량이 좀 남는 경우가 제법 있어요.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그랬고요. 그러니까 그 직원들이 회사가 안 좋다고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라 뭐 나름대로 돈 끌어다가 해서 뭐 청약을 하긴 했는데 그러고도 수량이 남는 거예요. 이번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좀 수량이 조금 남았어요. 그 SK바이오팜 때 워낙에 대박이 났잖아요, 처음에. 물론 지금 좀 떨어지긴 했지만. 그래서 그런 사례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도 SK바이오팜 사례처럼 일단 우리 사주조합으로 물량 받아놓은 다음에 퇴사를 하면 바로 또 팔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바로 이제 퇴사하는 경우도 많지 않을까. 그래서 요 우리 사주조합 물량이 이번에는 다 소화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는 좀 미달이 났습니다, 이것도. 그래서 이게 일반 투자자 쪽으로 좀 넘어왔죠. 그렇게 돼서 결국 기관 투자자는 뭐 이렇고 일반 투자자는 이렇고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오십 대 오십 균등 배분, 비례 배분. 돈 좀 있으신 분들은 비례 배분 쪽으로 많이 나오셨을 거고 나머지는 이제 그 열 주당 다 뿌려서 이제 하신 분들은 균등 방식이겠죠. 그래서 요걸로 이제 들어갔고요. 이게 지금 좀 눈여겨보실 부분이에요. 기관 투자자 의무 보유 확약, 확약 기간별 배정 현황. 미확약 물량이 십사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. 요게 이제 확약이 물려있는 그 부분이잖아요. 요거 빼면 한 팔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? 그 정도가 지금 확약이 걸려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원래는 어떤 거였냐면, 원래, 어, 원래 예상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. 근데 실제로 까보니까 팔십오 퍼센트가 확약이 걸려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. 그러니까 확약이 걸려있다는 얘기는 뭐 십오 일 확약 솔직히 이건 좀 너무 미미하니까 무시하시고 최소한 한 달씩은 걸린다는 이런 물량들이 시장에 나올 수가 없는 물량이라는 얘기죠. 다시 말하면 유통 물량의 수량이 그만큼 적다는 얘기입니다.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지금 시총 대비해서, 아니 그 시총 대비해서가 아니라 영업이익 대비해서 시총이 굉장히 높거든요. 여기 한번 제가 이거 보시면은 오로스가 지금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시총이 지금 사천오백억, 사천육백억 수준이에요. 근데 얘네 지금 영업이익이 지금까지 밝혀진 게 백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십구 년도 기준이긴 하지만요. 이십 년도 건 아직 확인을 제가 못했습니다. 백억 버는 회사가 시총이 사천육백억? 이거는 좀 굉장히 높은 수준이거든요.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이었어요. 얘네들도 이제 그 한 달 지나고 이렇게 그 물량 쏟아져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그래서 좀 그거는 요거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셔야 돼요. 뭐 이렇게 빠졌다 다시 오르니까 다시 한번 투자 관점에서 들어가겠다 이런 분들 계실 수 있는데 그거는 좀 참고를 하셔야 되고, 물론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상관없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확약 물량이 많이 걸려 있으면 유통 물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되고, 그러면 아무래도 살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청약 못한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이 이제 따상 정도까지 갔어도 그걸 또 달려드는 불개미들 많잖아요. 따상 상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달려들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그러니까 긍정적인 요소입니다. 팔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다. 이 정도 참고를 하시고, 밑에 거는 그냥 뭐 투자 관련해서 그냥 쭉 나온 얘기니까 그 증권사별로 어떻게 이게 됐다. 뭐 예를 들면 어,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뭐 균등 방식으로 한 건씩 됐고 랜덤으로 이제 한 건 더 추가해서 줬다. 이런 얘기고, 엔에이치에서는 한 삼백오십 주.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육백오십에다가, 그러니까 육, 육만 오천 원에다가 곱하기 삼백오십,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넣으신 분들이 비례 배분에서 한, 한 주 정도씩 더 받아가셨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큰 돈 넣어서, 물론 이제 많이 받아가신 분들도 되게 좋은 투자예요. 좋은 투자지만 효율성은 좀 떨어지잖아요. 우리는 그냥 열 주만 넣어서 한 주 받아가는 거고, 이분들은 한 이천만 원 넣어서 받아가시는 거니까 뭐 그런 차이는 있다. 물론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? 예치금? 그건 오십 퍼센트 수준이니까 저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나름대로 전략을 잘 세워서 원하시는 바를 이루셨길 바라고요. 그래서 이 밑에까지 쭉 가보시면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. 그냥 뭐 보시면은 에스케이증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산 오류 때문에 경쟁률이 낮아져가지고 균등 방식도 모두 두 주씩 받아갔다. 제가 이거는 영상 올려드렸었죠. 에스케이증권이 그 우리사주조합 때문에 이 점 영 영 엑스 주인가 이 점 영삼 주인가 그렇게 돼가지고 두 주 플러스 랜덤으로 한 주 더 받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이거 에스케이증권에서 세 주 받아가신 분들은 평소에 착한 일 많이 하신 겁니다. 앞으로도 착한 일 많이 하시길 바라고요. 삼성증권은 예, 균등 배정은 빵 주고 영 점 영 점 사 주인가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그 랜덤으로 한 주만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하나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요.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. 뭐 이거는 이제 지분이 이렇게 이렇게 바뀐다 이런 내용입니다. 증권 교부일도 뭐 이렇게 됐고 공시 이행 상황, 나머지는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. 네, 뭐 자금 사용 목적, 우리가 이제 중장기 투자할 게 아니니까 제가 오로스 때는 에프에스티가 엮여 있으니까 이거 자세히 봤지만 여기서는 뭐 특별히 말씀드릴 만한 내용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공시 내용은 이게 단데 아까 말씀드린 그 기관 확약 내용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긍정적인 쪽으로 바뀐 거다. 팔십오 점 삼 퍼센트가 묶여있다. 요걸 좀 참고를 하시고, 요거는 무시하더라도 일단 한 달 이상 가져가실 분들은 요거 참고하셔야 됩니다. 빅히트 같은 거 요거 물량 쏟아져 나올 때 엄청나게 하락 나왔었죠. 참고하시고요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건 그래서 언제 팔라는 건데 이거잖아요. 그럼 과거 사례를 통해서 뭐 이게 정답이 될 수는 없겠지만 과거 사례를 분석을 해서 어느 정도쯤 이제 매도 생각을 슬슬 해야겠다, 이거 정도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이 볼 거는 SK바이오팜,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, 빅히트, 이게 이제 청약으로 굉장히 핫했던 세 종목이었죠. 뭐 그 이후에 뭐 교촌치킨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 요거 세 개 대표적으로 보고 거기에다가 최근에 우리가 함께 봤던 오로스 테크놀로지 사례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사를 옆에다 띄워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참고하실 거는 이 기사가 오늘 오전에 나온 기사인데 여기서 내용이 좀 잘못된 게 있습니다. 의무 확약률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다. 이거는 이제 어제 공시 안 보고 기사 쓰신 거죠. 뭐 근데 밑에 내용은 알차게 나름대로 조사 많이 하셨어요. 근데 이제 기사 준비하는 게 기사가 하루 만에 뚝딱 나오지 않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어제 공시 내용을 확인을 못 하신 것 같은데 요거는 의무 확약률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아니고 아까 한 팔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됐었죠. 그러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보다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요거 참고를 좀 하시고, 장 외에도 이십만 원이라고 돼 있지만 지금 요 기사 내에서 보니까 제가 요걸로 요거 가져온 이유가 어디 갔냐, 장 외에 최근에 십칠만 팔천오백 원까지 내렸다. 요거 참고하시라고.
그러니까 이제 그 SK바이오사이언스는 지금 비상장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. 아예 주식 거래가 안 되던 다른 종목들이랑 좀 다릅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십칠만 팔천오백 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육만 오천 원으로 시작을 했, 가지고 그 공모가 됐지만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더블이 십삼만 원이잖아요. 여기서 상한가 가면 십육만 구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몇 프로 정도 될까요? 십칠만 팔천오백 원이면 한, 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? 그러면 한 십팔만 원 넘어가잖아요. 십 퍼센트 정도만 다음날 올라도. 그러니까 따상 부근에서, 그러니까 요거 보고 그 장외 거래 가격 보고 참고하실 분들은 첫날 따상이 나오면 그때 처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저는 첫날 따상 십육만 구천 원 나오면 바로 털고 그냥 정신건강상 털고 나올 거다라는 말씀 드렸지만 요, 요 확약 물량 보면서 조금 생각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게 왜 그런지 그 기준치를 좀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요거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, 음, 네, 제 지인들은 요거, 요것만 참고를 해서 요거 이상 갈 거다 라고 보고 따상 상까지는 무조건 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<laughs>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. 일단은 에스케이 바이오팜부터 한번 볼게요. 바이오팜에서 음, 요걸로 한번 볼게요. 그 유통 물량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바이오팜이 당시의 유통 물량이 천이십이만 주 정도 됐습니다. 이렇게 그 말씀드리기 편하게 천만 주라고 할게요. 요 천만 주가 보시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이렇게 올랐다가 그 뒤로 이제 거래량이 이제 터지는 날이 없었죠. 요거는 이제 그 외국인들이랑 블록들이 있어가지고 예외적인 상황이고요. 요거는 무시하셔도 됩니다. 저렇게 거래량이 터진 경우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요 첫날 시기 잘못 놓치면은 그냥 미련 없이 털고 나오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겁니다. 여러분들 요 시점 지금 회복 아직도 못하고 있고 한 요 정도까지도 회복하는데 요 타이밍 놓쳤을 때 얼마나 걸리나요 지금? 예, 한 사 개월 정도 걸리죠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일단은 요쪽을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첫날 거래량이 칠십만 주죠. 유통 물량이 천이십이만 주인데 둘째 날까지 합쳐봤자 거래량이 한 백사십만 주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세 번째 날 칠백만 주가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날 천만 주가 터졌어요. 그리고서 하락이 나왔죠. 그러니까 얘는 요, 요때 시작해서 좀 빠지는가 싶더니 결국 다시 올려서 이제 양봉으로 끝났지만 얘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결국 처분하는 물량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하락으로 끝났죠. 음봉으로 끝났고 그 밑으로 쭉 하락이 나왔습니다. 그 유통 물량을 뛰어넘는 거래량, 누적 거래량 나온 게 요날이었죠. 얘는 칠십만 주, 칠십만 주, 칠백만 주, 여기까지 팔백사십만 주인데 요날 이제 그 천이십이만 주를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. 카카오게임즈도 한번 살펴볼까요? 카카오게임즈도 요날 떨어지고 나서 아직 회복 못하고 있죠. 거래량 역시도 마찬가지로 요날까지 이렇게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하락할 때 이후로는 그만큼 터진 거 없고요. 어, 그래서 아이고 이거 좀 힘드네요. 네. 보시면 카카오게임즈는 유통 물량이 어, 천오백만 주 정도 됐었죠.
어, 얘가 좀 너무 <laughs> 좀 작아서 이게 잘 안 나오는데, 아이고, 그럼 여기로 볼게요. 보시면은 첫날이 오십육만 주 정도 거래량이 이제 이루어졌고요. 그 다음에 다음날은 어, 오백만 주 정도. 그러니까 요날까지 누적으로 오백육십만 주 정도, 그 정도 이제 거래가 이루어졌죠. 그리고 요 셋째 날부터 꼭대기를 찍고서 흘러내렸습니다. 요날 거래량이 이천만 주가 터졌어요. 그러니까 누적 거래량이 요때 마찬가지로 아까 천오백만 주라고 했는데 요날까지 한 오백육십만 주 정도 됐다가 요날 그 유통 물량의 누적 거래량을 갱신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 정도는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는 게, 유통 물량이 한 바퀴 돌았다는 얘기는 그 물량들이 손바뀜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이제 청약을 해서 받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은 이미 물량을 다 넘겼다는 얘기예요. 그럼 그 물량 받고 남은 분들, 이분들은 다 어떤 분들이냐면 여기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달려든 불개미들이란 얘기죠. 그분들은 여차 그냥 분위기가 좀 여차하면 그냥 바로 던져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그걸, 그것도 기관들도 당연히 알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타이밍에 기관들도 던져버릴 거고, 그때 거기에 맞춰서 예, 그 불나방들, 불개미들, 그분들도 같이 이제 던지게 되면 쭉쭉쭉쭉 하락이 나오죠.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? 그 다음에 빅히트도 한번 볼게요. 빅히트, 빅히트는 보시면은 상장 첫날 유통 가능 물량이 천만 주 정도 됐었네요. 그럼 빅히트는 어땠냐? 얘는 첫날 거래량이 천만 주가 안 됐는데 육백오십만 주 정도인데도 고점 찍고서 바로 흘러내려서 많이 헤맸죠. 최근에 이제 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면서 기관들 매수세가 붙고 하면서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, 어찌됐든 이렇게 그냥 장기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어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 뭐 신경 쓰실 필요 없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예외는 있었던 게 첫날부터 그 상장하기 전부터 가치가 좀 과하다, 이게 좀 너무 공모가가 높은 거 아니냐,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만약에 요날 이렇게 흘러내린 게 좀 마음이 아팠더라도 요 다음날, 첫날이 지금 육백오십만 주였고 두 번째 날이 사백오십만 주, 그럼 요날이 이제 누적 거래량이 한 바퀴 이제 손, 손이 바뀐 거잖아요. 손바뀜이 일어난 거잖아요. 그럼 최소한 요날은 털고 나왔어야 됩니다. 그래서 요날 못, 요날 한 요쯤만 털고 나왔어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회복하는데 지금 한 사 개월이 걸렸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우실 때 거래량을 통해서 한 바퀴 손바뀜이 일어났을 때 그때 나는 미련 없이 털고 나오겠다, 이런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보시면 제가 그때 계산했던 게 한 백삼십만 주 정도 됐던 것 같거든요. 백삼십만 주면은 첫날 거래량이 백십육만 주 나왔죠. 그러면은 첫날, 제가 첫날 그냥 미련 없이 던진 게 이제 요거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. 거래량이 거의 뭐 다 나왔다. 그럼 다음날 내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없는 거라면, 그렇다면 그냥 이 정도가 거의 고점에 근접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다음날 마찬가지로 그 거래량이 이제 누적 거래량이 백이십만 주에서 삼백육십만 주니까 사백팔십만 주. 그러니까 유통 물량에 되게 큰 물량이 좀 회전이 일어났죠. 근데 얘는 워낙에 유통 물량이 좀 적어서 얘네만큼 변화량이 엄청나게 크진 않았어요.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둘째 날 거래량 많이 터져, 터지면서 시장에 하락하는 거랑 맞물리면서 이게 얘가 사만 원까지 빠졌습니다. 물론 그 뒤로 고점을 갱신을 하긴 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중장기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빠졌어도 그냥 별 생각이 없으실 수도 있, 있겠지만 시세 차익 노리고 들어가신 분들은, 그러니까 단타 차원에서 접근하신 분들은 이건, 이런 것까지 이렇게 내려오면 한 요쯤에서 팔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있다가 여기, 여기서 팔 수 있겠어요? 뭐 그랬다면 축하드릴 <laughs> 일이지만, 네, 이렇게까지 버티실 자신 있는 거 아니라면, 그리고 이렇게 올라온 주식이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얘도 이렇게 떨어졌고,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 지나고 나면은 기관 물량이 이제 보호예수가 풀려요. 참고하셔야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차피 우리는 요날 아니면 요날 아니면 요날 아니면 요날까지 이제 좀 최대한 삼, 사일 정도, 그 정도와 내에서 승부를 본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번에 SK바이오사이언스의 유통 물량은 어느 정도 되는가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요 미확약 물량이 백팔십육만 주겠죠? 백팔십육만 주, 뭐 사백십까지 할게요. 그 다음에 개인한테 배정이 된 게 오백팔십삼만 주죠. 오백팔십삼만 칠천백 주. 일단 요것만 하면 칠백칠십만 주인데, 여기에다가 이제 기존 주주분들이 이제 시장에다 내다 팔 수 있는 물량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것까지 합치면 대략 한 팔백만 주 초반 정도, 초반에서 중반 정도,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 숫자를 잘 기억을 해놓으셨다가 첫날 거래량이 얼마가 터지는가 그걸 보시고 누적 거래량이 한 팔백만 주 정도 됐다 싶으면 그땐 미련 없이 털고 나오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이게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, 음, 아까 한 팔백만 주, 아니, 육천, 육, 그 육만 오천 원에 시작이 되는데 지금 육만 오천 원 기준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 시총이 오조 정도 되거든요. 육만 오천 원에다가 곱하기, 어, 아까는 팔백오십만 주 정도 잡았나요? 이 정도 잡으면은 금액이 한, 한 오천오백억 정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전체 한 십몇 프로밖에 안 되는 수준이에요. 얘도 비율로 따지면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은 느낌은 아닌데 금액, 절대적인 금액 자체가 좀 큽니다. 그래서 요거에 따른 변동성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고, 딱 한 가지만 보고 들어가지 마시고요. 그러니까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여러 가지 접근 방식 중에 한 가지 뭐 방식이 있다. 그리고 제가 참고하는 거는 요 거래량 같은 거 보면서 누적 거래량의 손바뀜이 한번 일어나면 그때부터는 대부분 다 그냥 단타적인 그 불개미들, 그리고 이제 기관들 중에서도 시세 차익을 어느 정도 실현하려는 물량들이 압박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. 그 정도 투자 아이디어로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그 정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빅히트만 조금 예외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일단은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욕심을 내시기보다는 육만 오천 원보다는 위에서 팔 가능성이 백 퍼센트잖아요. 거의 뭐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니까 욕심 내지 마시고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치킨값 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. 음, 그래서 일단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 예상은 일단 오조 정도가 이제 그거니까 오조 조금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. 첫날 만약에 그 따상이 나왔다 그러면 곱하기 그 아홉 시 이전에 동시호가 때 이제 백 퍼센트 범위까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럼 두 배죠. 십삼만 원. 요게 십삼만 원에 상장이 되는 건 뭐 거의 기정사실입니다. 거기다 곱하기 일 점 삼 무난하게 갈 거예요. 이 정도까지는. 근데 요때 만약에 거래량이 많이 붙으면서 올라갔다, 혹은 상한가 부분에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붙고 있다. 그렇다면 아까 그 팔백만 주에서 팔백오십만 주 그 숫자 기억하셨다가 물량이 한번 손바뀜이 일어나는 낌새가 보인다면 여러분들도 그냥 미련 없이 던지고 나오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하지만 상한가 안 풀리고 이렇게 카카오게임즈처럼 거래량 거의 없잖아요. 그럼 다음날 점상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근데 요 다음날 마저도 거래량이 좀 많이 안 붙는다면 한 번 더 노려보셔도 되고요. 근데 만약에 거래량이 좀 붙는 것 같다. 어, 요때도 보시면은 요날 거래량이 조금 붙는 느낌이었죠? 그럼 다음날 팔 수, 팔 수도 있겠다. 팔 타이밍이 거의 다 다가왔다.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따상이 한 번 더 나온다면 이십일만 구천칠백 원인데 얘는 이제 그 오백 원 단위로 거래가 되는 거니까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겠죠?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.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 여기다가 곱하기 만약에 따상상상까지 간다면, 제 동생이 따상상상 노린다 그랬죠? <laughs> 그러면 이제 이십팔만 오천 원 정도 되겠죠. 근데 요 정도까지 갈 가능성은 과연 높지 않다고 보고요. 지금 한 주씩 균등 배분 해가지고 받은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제가 그것도 제가 오로스 테크놀로지 상장 첫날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<laughs> 보여드리려고 그 영-, 동영상을 잠깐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. 대부분 다 한 주, 한 주, 두 주, 한 주, 한 주, 세 주, 두 주, 막 이런 식으로 거래가 돼요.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. 요 영상 보시면은 열 주 미만 단위, 그러니까 개인들이 이제 균등 배분이라든가 아니면 소액으로 이제 받은 그 물량들 있죠. 그거를 이제 바로 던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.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거래량이 이렇게 딱 멈춰 있는 경우보다는 조금 조금씩 슬금슬금 계속 올라올 거예요. 그래서 중간중간 한 번씩 체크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, 첫 번째, 거래량을 통해서 한 바퀴 물량 손바뀜이 일어났다면 그때부터는 고점이 거의 다가왔을 신호일 가능성이 높다.
두 번째, 단주 거래, 그러니까 열 주 미만, 뭐 단주는 정확히는 한 주, 한 주긴 한데, 그 좀 열 주 미만의 소수 단위로 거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차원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그 거래량이 계속 쌓이는 걸 중간중간 체크를 하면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겠다. 세 번째, 장외에선 지금 십칠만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참고하셨을 때는 십육만 구천 원, 첫날 따상이 나왔을 때 맘 편하게 처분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. 그 정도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굳이 뭐 한마디 더 첨언을 하자면 이제 그 유통물량 비율 자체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전반적인 시총 자체가 오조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육만 오천 원 기준으로 한 오천억 이상 됩니다. 오천오백억 정도가 이제 유통 물량이에요. 그럼 결국 더블이 나오면은 유통 물량이 일조가 넘어간다는 얘기고, 거기서 상, 상한가 나오면 한 일조 오천억 가까이 나오겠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절대적인 금액이 크다는 것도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겠다. 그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번 주 목요일 날 뭐 한 대부분 다 최소 여섯 군데 통장 다 넣으신 분들은 최소한 여섯 주 정도는 받으셨을 것 같아요. 다섯 주에서 여섯 주. 뭐 한 주당 한 십만 원씩만 버셔도 오십만 원이면 뭐 작은 금액 아니잖아요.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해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용돈이다 생각하시고 나름의 기준을 잘 세워서 목요일날 좋은 결과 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